오늘 저는 인천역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곳에 제철 생선 모둠회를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회사랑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우리가 모둠회를 먹는다고 하면 인당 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곳에선 인당 만 원에 심지어 삼 인 이상에서 오면 인당 약 팔천 원꼴에 모둠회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밥만 주문하면 갓 지은 찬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가성비 좋은 곳이 도대체 어디인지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인천역 일 번 출구 근처에 위치한 만남의 집이라는 밴댕이 전문점입니다.
밴댕이란 청어과의 생선으로 몇몇 지방에서는 반지라고도 부릅니다. 이 생선은 봄이 제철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횟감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우리는 이 이름을 알게 모르게 꽤나 불러왔습니다. 바로 밴댕이 소갈딱지. 속 좁은 사람에게 쓰이는 말로 실제 밴댕이의 내장 부분, 즉 소갈이 작아 속 좁은 사람을 밴댕이에 빗대어 다음과 같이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지닌 오늘의 주인공 밴댕이는 어떤 맛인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즐기는지 싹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회무침과 모둠회가 따로 있는데요. 저는 회 자체의 맛에 조금 더 집중하고자 모둠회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모둠회 소자가 이만 원이에요. 모둠회의 비주얼은 짠, 다음과 같고요. 지금 접시 아래에 천사채를 깐 것도 아닌데도 상당히 푸짐합니다.
모둠회의 구성은 두 가지 방식으로 썰은 밴댕이, 뼈채 썰은 병어, 그리고 준치가 나왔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활어가 아닌 선어 상태로 유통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둠회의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게 책정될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저렴한데 과연 맛까지 좋을지 우선 나온 밑반찬을 먼저 보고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찬의 구성은 고추, 된장 버무림, 시금치 무침, 오이 무침, 참나물, 어묵볶음, 파김치, 김치, 방금 만든 계란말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찬들은 식사 메뉴에 한해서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식사의 기준은 공기밥 주문 여부이며 모든 차는 오픈 시간인 낮 열두 시 이전에 만든 거라고 합니다. 적당히 간간하고 온기도 있는 게 밥반찬으로 즐기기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찬도 맛을 보았으니 한번 회를 먹어볼까요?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포를 뜬 밴댕이 회, 간장에 찍어서 맛을 볼게요. 우선 이 포를 뜬 밴댕이는 꽤나 기름집니다. 그리고 식감은 상당히 부드러운데 여기에 잔가시의 질감이 느껴지거든요. 이게 불쾌함은 아니고 약간 설탕 결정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장가시가 워낙 얇고 연해서 씹으면 바로 부서지는 게 식감에 있어 재미를 더해준다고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장가시가 이물감을 주는 정도는 아니라서 기존에 뼈 있는 회를 잘 못 드셨던 분들도 포를 뜬 밴댕이는 맛있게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준치회. 이 준치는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맛이 좋은 생선인데요. 보통은 회무침으로 즐기지만 여기에서는 일반 회로 제공되었습니다. 과연 맛이 어떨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에도 찍어 먹고 초장에도 찍어서 먹어봤거든요. 생각보다 담백합니다. 맛적으로는 그렇게 특별한 건 못 느꼈는데 여기서 특징을 잡으라고 한다면 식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살코기의 식감이 아닌 장가시의 식감인데요. 제가 먹었던 뼈째 먹는 회 중 가장 억세고 단단했습니다. 본래 준치는 잔뼈가 많다고 하는데요. 특히 등 쪽 부위에 가시가 많은데 제가 먹은 게 하필이면 등 쪽인 것 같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준치가 맛있다고 하지만 이날 제가 접한 준치는 유독 담백하고 뼈가 단단해서 개인적으로 입에 맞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병어. 병어는 새꼬시로 준비가 되었는데요. 막장에 찍어서 한번 쌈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 병어 새꼬시는 쫄깃함보다는 부드러운 편에 속했는데 조금 더 밀도가 있어서 단단한 식감도 함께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뼈는 억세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연한 것도 아니고 약간 질긴 식감이었고요. 병어의 맛은 담백함과 기름짐이 같이 느껴졌는데 기름짐의 캐릭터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쌈장과 쌈 싸 먹었을 때 담백한 회에 살짝의 고소함을 얹어주어 맛있는 한 점으로서 다가왔고요. 비린내 또한 없어서 뼈에 대한 큰 거부감만 없다면 맛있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밴댕이 새꼬시. 앞에 먹었던 밴댕이를 뼈채로 얇게 썬 건데요. 뼈채 먹는 밴댕이 맛은 어떨지 이것도 한번 쌈을 싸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댕이 새꼬시도 역시나 기름집니다. 근데 이 기름짐이 참치 대뱃살만큼이나 엄청 기름지다 그런 수준은 아니거든요. 기름이 잘 오른 전어와 닮았는데 식감은 아주 부드러워요. 그리고 새꼬시라고 하면은 뼈 자체의 캐릭터가 더 많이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 밴댕이 새꼬시는 아까 포를 뜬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씹는 맛이 있었지만 이게 불쾌함으로 느껴진다라는 건 전혀 없었습니다.
오늘 먹은 횟감은 다 뼈가 느껴졌는데요. 병어의 경우 뼈가 가벼운데 질긴 느낌이고 준치는 단단하고 억세고 밴댕이는 연하고 톡톡 터지는 것 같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밴댕이가 제일 먹기 편했으며 맛 또한 기름짐이 꽤나 느껴져 풍성한 맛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이 시즌 밴댕이가 입에 맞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기름짐의 캐릭터가 꽤 있다 보니 쌈장과 야채쌈의 조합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당 만원어치의 모둠회를 맛보았는데요. 그런데 역시 회를 먹을 땐 탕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국물 요리도 하나 주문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매운탕 소자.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이 매운탕에 들어갈 재료는 앞에 붙어있는 오늘의 메뉴를 통해 고를 수 있습니다. 이날은 농어, 생태, 물메기가 있는데 저는 물메기를 골랐고요. 그리고 김치를 넣을지 물을 넣을지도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물을 넣어서 주문했습니다.
제가 이 식당이 마음에 들었던 게 메뉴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매일마다 색다른 생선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그 말인즉슨 식사에서 계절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곳은 그날 요리할 생선을 얼음이 가득 쌓여있는 진열장에 넣어두는데요. 식당에 와서 화이트보드로 확인해도 좋지만 생선 원물을 보고 어떤 걸 먹을지 고르는 재미도 나름 쏠쏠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직접 고른 재료가 들어간 매운탕 맛은 어떨지 바로 맛을 볼게요.
이 매운탕 맛은 시원하고 진하고 칼칼합니다. 딱 떠오르는 맛을 표현하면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물메기 살은 일반 생선살 느낌이 아니고 상당히 오래 끓인 지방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메기라는 이름처럼 상당히 흐물흐물한 게 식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도 연한 담백함을 안겨주는 게 나쁘지 않았고요.
물메기의 살점은 어르신분들도 먹기 편할 정도로 부드럽고 연합니다. 그리고 이 생선으로 탕을 끓이면 특유의 맛이 있는데요. 시원한데 이게 깨끗한 시원함이 아닌 뭔가 특유의 맛이 더해진 느낌으로 표현이 잘 안되지만 크게 호불호가 갈릴 맛은 아닙니다. 따라서 일반 매운탕과 맛이 약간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인천역 근처에 위치한 만남의 집이라는 밴댕이 전문점에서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밴댕이라는 생선은 맛에 비해 대중적이지가 않은데요. 그게 개인적으로 참 아쉬웠습니다. 뼈째 썰어도 뼈가 연해서 식감이 좋고 포로 뜬 건 부드럽고 기름지고 맛있는데 말이죠. 여러분이 인천역에 간다면 혹은 인천역이 아니더라도 밴댕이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도전 삼아 먹어봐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날 먹은 모둠회는 횟감도 다양하고 새로워서 좋았지만 개인적으로 밴댕이만 들어있는 회 한 접시가 더 낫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물론 오늘 먹은 구성으로 매일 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런 선어회들이 결코 접근성이 좋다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이죠. 그래도 색다른 경험과 맛에 즐거운 식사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